생활 여건은 전반적으로 나아졌지만 사회생활에서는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다문화 가정 얘기인데요. 자녀가 성장하면서 양육과 교육에 특히 부담을 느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보도에 정윤호 기자입니다.
작년 기준 전국의 다문화 가구는 27만 8천여 가구로 집계됐습니다. 3년 전보다 4.3% 1만 1천여 가구가 늘어났습니다. 절반 이상이 수도권에 거주합니다. 경북은 4.8% 1만 3천여 가구입니다. 생활 여건은 전반적으로 향상됐고 혼인 생활도 안정화 추세를 보였습니다. 월평균 가구 소득 300만 원 미만은 3년 전보다 10%포인트 감소한 반면 400만 원 이상은 6%포인트 증가했습니다. 결혼 이민자와 귀화자의 고용률은 64%, 3년 전보다 5%포인트 증가했습니다. 혼인 지속기간은 9.8년으로 3년 사이 평균 1년이 늘어난 반면 결혼 5년 이내 가족 해체 비율은 30%로 6%포인트 낮아졌습니다. 그러나 사회생활의 어려움은 여전했습니다. 외로움 34%, 자녀 양육 및 교육 23%로 둘 다 3년 전보다 조금 증가했습니다. 도움이 필요할 때 의논 상대가 없다거나 여가 취미 활동을 함께할 대상이 없다는 응답도 많았습니다.
지역사회 활동을 할 수 있는 시민단체 이런 쪽에서 한국인과 다문화 가족이 함께 좀 어울려서 활동할 수 있는 다양한 기회들을 만들 수 있도록 좀 정부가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될 것 같습니다.
만 9세 이상 24세 미만 자녀는 8만 2천여 명, 3년 전보다 24% 늘어났습니다. 자녀들 역시 또래 관계에 어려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고민 상담 대상은 부모 42%, 친구 33%로 부모보다 친구를 선호하는 일반 청소년과 달랐습니다. 15세 이상 자녀 중 학교도 가지 않고 일도 하지 않는 니트족 비율은 18%, 3년 전보다 다소 줄었지만 여전히 전체 평균보다 높았습니다.
다문화 가족 자녀하고 일반 청소년이 함께 활동할 수 있는 구조화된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서로 많이 접촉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넓히는 게 필요하지 않겠나.
여성가족부는 3년 주기로 다문화 가구 실태를 조사합니다. 이번 조사는 지난해 7월부터 두 달 동안 전국 다문화 가족 1만 8천여 가구를 표본으로 진행됐습니다. MBC 뉴스 정윤호입니다.